국내에 있는 성인이 가장 두려워하는 병은 뭘까요? 암일까요? 아닙니다. 조기 진단이 된 암은 암 치료율이 구십 퍼센트를 넘습니다. 국내 사십 대 성인이 가장 두려워하는 병은 치매입니다. 치매는 주로 육십 대에 나타납니다. 하지만 사십 대에 이미 시작되고 있었죠. 모르고 있을 뿐입니다. 어제 간 식당 이름이 기억나지 않고 같은 이야기를 계속 반복합니다. 이런 전형적인 치매 증상이 나타나면 되돌리기에는 너무 늦었습니다. 치매는 치료제가 없습니다. 현재 사백 건의 치매 치료제가 임상 중이지만 미 식품의약안전청 에프디에이 승인한 것은 다섯 개뿐, 그나마 치료가 아닌 초기 증상 완화제입니다. 유일한 예방책은 조기 진단에 의한 사전 대비입니다. 잠을 제대로 못 자면 치매 물질이 급속도로 생겨서 퍼집니다. 잠 못 잔 쥐의 뇌세포를 조사해보면 정상 수면치보다 치매 물질 농도가 두 배 높아져 있습니다. 특히 단기 기억 부위인 해마가 수면, 수면 부족에 직격탄을 맞습니다. 해마에부터 시작된 치매 물질은 쓰나미처럼 전체 뇌로 퍼져나가게 됩니다. 이런 노폐물이 쌓인 그림을 보게 되면 노폐물이 청소되지 못하고 만성 염증을 일으켜서 뇌세포를 죽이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치매로 사망한 뇌를 직접 꺼내 조사해보게 되면 생체 시계가 뒤죽박죽입니다. 수면 부족이 해마 내부의 생체 시계를 망가뜨려서 잠 못 자는 악순환이 거듭되는 거죠. 해마가 망가지면 단기기억도 안 됩니다. 기억하려면 잠이 필수인 이유입니다. 치매 환자의 사진을 보게 되면 뇌세포가 죽어서 위축이 돼 있죠. 주로 종합사고를 담당하는 대뇌피질, 단기기억 해마가 줄어들고 뇌 사이 공간이 넓어진 걸 볼 수 있습니다. 가장 큰 치매 요인은 고혈압, 비만, 그리고 우울증, 청각상실, 수면 부족입니다. 치매 예방법은 결국은 운동, 건강식, 깊은 수면입니다. 주당 삼, 사 회 삼십 분, 식사는 지중해식, 수면은 일곱 내지 여덟 시간 숙면하면 치매 물질 제거가 됩니다. 낮잠은 필요할 경우만 자고 길면은 수면이 방해가 됩니다. 치매 발병은 나이에 따라 증가합니다. 육십오 대 삼 퍼센트, 팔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입니다. 여성이 많은 이유는 수명이 길어서입니다. 하지만 늙는다고 치매가 못되지는 않습니다. 나이가 길면 기억력은 떨어지만 정확도는 유지돼야 합니다. 치매는 비싼 병입니다. 장기요양 입원해야 됩니다. 집 요양 환자 삼분의 일은 치매 환자입니다. 치매를 미리 예방할 수 있기 바랍니다.